자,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네이처셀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뭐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다시 또 오늘 반등이 살짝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들이 좀 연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은 뭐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사실 뭐 차트에 대한 분석 자체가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 왜냐면 뭐 재료도 없고 지금 당장 뭐 올라갈 만한 뭐 그런 재료들이 현재 부재한 상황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보면 수급을 붙여줄 만한 그런 부분들이 딱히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진짜 좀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뭐냐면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이 일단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보통 이제 이런 증거금 종목에는 이런 메이저들이 관심을 잘 안 가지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물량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담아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누적 순매수량이 늘어나고 있죠. 근데 반대로 개인들은 던지고 있어요, 계속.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그 개인에서 나오는 물량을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에서 다 받아내고 있거든요. 통상적으로 이렇게 이제 메이저들의 손바뀜 현상이 나타난다라는 것은 제가 이제 그가 이제 개인적으로 시장에서 경험을 해본 바로는 재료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시간이 언제 걸리냐 그 문제일 뿐이지 아마 이제 시간에 따라서 분명히 재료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좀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제가 일단 그래서 뉴스를 좀 봤는데 사실 뭐 뉴스가 최근 뉴스는 전혀 없어요. 뭐 어제랑 이제 똑같죠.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뭐 볼티모어 쪽 관련해 가지고 뭐 줄기세포 치료제 생산 거점 뭐 구축한다 뭐 이런 이슈들 있고요. 뭐 줄기세포 이상 종료 미팅 뭐 이런 이슈들, 식약처 뭐 관련해서 조인트 스템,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조인스템 관련된 거, 아니면 뭐 바스코스템, 최근 들어서 이제 바스코스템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의 이야기만 계속 있고, 사실 이제 작년 기사들만 좀 있지 올해는 아직 딱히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올해부터 이제 했던 부분들이 신사업 부분들이잖아요. 올해 이제 그 장기 줄기세포 관련해가지고 이 신사업을 한다고 한 거, 줄기세포 관련된 거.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아마 얘네들이 이제 여기서 얼마나 확실한 그 어떻게 보면은 모멘텀을 확보를 할 수 있냐, 그게 일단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그래서 일단은 투자 포인트를 좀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일단 1월 26일 날 잠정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보니까 작년 매출이 한 200억 원 정도 나온 상황이었고요. 영업손실이 결국 36억 원 정도 나왔죠. 근데 거기 순손실이 한 34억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프레임 자체는 실적 개선은 절대 아니죠. 실적 개선이 아니라 임상 규제, 그 일정에 대한 전진 여부가 확실하게 잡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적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다.
이거는 뭐 다들 알고 계시는 사실일 거고, 결국 이제 핵심 트리거는 이 조인트 스템에 대한 미국 개발이겠죠. 그래서 작년 11월 18일 날 FDA EOP2 이후에 올해 1분기 자료의 제출 후속 논의가 계획에서 확정 이벤트로 그 바뀌는 순간이 아마 주가 반응이 가장 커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메이저들도 이걸 보고 지금 물량을 담아내고 있는 게 아닌가, 저도 좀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라고 하게 되면은 이 바스코스템 쪽인데 RMAT, R&D 관련한 일정이 구체화되는 부분들, 이게 만약에 이제 목표에서 실행 부분들 혹은 적자 구조에서 비용 자금 관리에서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임상에서 산업 통계로도 성공률이 만약에 58% 내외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때는 이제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양날의 칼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일단은 최근에 메이저들의 수급만 놓고 보면은 이쪽에 좀 베팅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쪽에. 그러니까 뭔가 있을 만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들어오겠죠, 수급이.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쪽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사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게 그 차트 분석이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면 이제 네이처셀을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평가하는 기준이 굉장히 명확해졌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실 이제 실적 숫자 위에 이 임상에 대한 규제 일정이 어느 시점에 확장형으로 얹히느냐, 그 싸움이 아마 될 거거든요. 왜냐면 일단 실적은 나왔죠. 근데 사실 실적도 우리가 뭐 예상은 했잖아요. 뭐 실적이 좋아질 거다 라는 부분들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아직 뭐 로열티, 기술 이전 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위치적인 단계가 아니었다 보니까 이제 막 임상에 대한 부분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바스코스템도 마찬가지고 조인트스템도 마찬가지고 이 임상이 들어가는 상황이었고, 여기 이제 신사업 부분들을 추가를 시킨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작년 실적은 좋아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럼에도 일단은 매출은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들, 이게 일단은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볼 만한 키워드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이 구간에서 이제 시장은 결국 이제 흑자 전환 자체보다는 아마 이제 개발 일정에 대한 전진 여부를 먼저 볼 겁니다. 왜냐면 이제 실적은 사실 큰 의미가 없다고 봐요. 네이처셀 입장에서는 결국엔 지금 얘네들이 하려고 하는 그 파이프라인에 대한 진전 여부죠. 얼마나 그 개발에 대한 부분들이 속도가 붙고 얼마나 진전이 됐는지 그 여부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자, 그래서 연초 바이오 랠리 이후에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좀 많이 커져 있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알테오젠 이슈도 있었고요. 그리고 ABL 바이오 이슈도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대형주들의 큰 이슈들이 하나하나씩 있었다 보니까 그만큼 변동성도 좀 많이 커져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원래 상반기 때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끝나고 나서는 임상 규제라든지 아니면 이제 학회 관련된 거, 아니면 기술 이전에 대한 논의, 아니면 이제 파트너십에 관련된 내용들, 이게 좀 많이 나오는 그런 시기이다 보니까 그만큼 좀 변동성이 좀 커지는 상황인데, 이런 일정의 숫자로 결국에는 확인이 되는 그 종목들이 선별적으로 지금 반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장에서 결국 이제 네이처셀의 핵심은 뭐냐? 이 두 개의 파이프라인이 각각 어디까지 구체화가 됐는지, 이게 이제 가장 좀 중요한 팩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는 빼놓을 수 없는 부분들이 단연 이거죠. 조인트 스템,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쪽인데, 이게 일단은 현재 국내에서는요 3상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3상이 지금 진행 단계고, 업계에서도 지금 평균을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3상 성공 확률이 한 50% 내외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합니다. 이건 이제 통계적인 평균치예요. 만약에 이제 3상까지도 성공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2027년을 허가로 목표를 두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이제 지금 한 딱 1년 정도 남은 상황이죠. 그럼 보통 주가가 한 6개월에서 1년을 선반영을 먼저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마 메이저들이 먼저 수급을 담는 것도 이 조인트 스템 쪽에 대한 부분들 내년 허가 목표를 보고 담아줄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지금 환자 수가 한 3만 명 정도로 추정을 했었고, 치료비가 한 100만 원 정도, 그 연매출이 약 한 300만 원 정도로 지금 시나리오를 저도 좀 잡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결국에는 국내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시장이 지금 이제 보도되는 부분들만 놓고 볼 때는 한 700억 달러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700억 달러. 이 정도가 되고, 그 중에서 줄기세포 치료가 점유가 가능한 영역이 한 5억 달러 정도가 돼요. 그러면 기존 산업 이 추정과도 뭐가 맞아요? 방향성이 좀 맞는 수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내 경쟁 파이프라인으로만 놓고 봐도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던 거, 이 메디포스트. 이 메디포스트가 유사 적응증 3상을 진행 중이죠. 근데 이제 조인트 스템은 이 적응증이라든지 이 환자군 설정에서 차별화를 좀 많이 시도를 합니다, 얘네들이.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허가가 현실화가 된다? 그렇게 되면은 아마 국내에서 점유율이 못해도 한 40% 정도 내외까지는 시나리오상으로 볼 때는 가능 범위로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점유율이 낮은 게 아니라 대부분 거의 반절 정도 이상의 점유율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죠. 얘네가 이때까지만 허가를 한다 이때까지만 상용화를 시킨다고 하게 되면 시나리오상으로만 놓고 봤을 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서서도 계속 제가 이제 강조했던 부분들, 메이저들이 좀 관심을 가지는 게 아마 이 조인트 스템 쪽일 가능성이 좀 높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 바스코스템이에요. 이것도 이제 대부분 글로벌 제약사들이 많이 안 하는 치료제 중에 하나죠. 왜 환자 수가 좀 많지가 않아요. 환자 수가. 근데 지금 일단은 미국 이상이 종료가 된 상황이죠. 이상은 일단은 종료가 됐고요. 회사 측에서도 지금 로드맵을 이번에 제시를 했습니다. 자, 로드맵도 제가 이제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이 RMAT를 이번에 지정을 하고 나서 R&D 단계 지금 들어갔죠. 이 R&D 단계 제출을 하고 나서 지금 본격적으로 미국 임상이 개시가 됐어요. 미국 임상이 개시가 됐고, 이 적응증 같은 경우는 미국 내 환자 수가 거의 추정치로 봤을 때는 20만 명 정도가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20만 명. 근데 이게 인구수 대비해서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약사들이 돈이 되는 사업이 아니니까 많이 안 하는 거예요. 이 중증 하지허혈을. 근데 네이처셀이 하는 이유는 그만큼 글로벌 제약사들이 많이 안 하니까 이쪽을 공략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쪽을 성공을 하게 되면은 아마 FDA 식약처에서도 빠르게 좀 인허가를 낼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가지고 지금 침투율 정도가 5%만 만약에 적용을 한다라고 할 경우에도 연매출이 지금 약 한 5천만 달러 정도 추정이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통계적으로 뭐 이게 이제 원화 기준으로 봤을 때 500억 원 정도가 되거든요, 매출이. 근데 지금 얘네가 2025년 실적이 얼마 나왔죠? 207억 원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바스코스템 쪽만 성공을 해도 500억이 플러스 알파로 붙어버리는 거죠. 근데 여기에 조인트 스템까지도 만약에 붙어버린다 하게 되면은 1000억 이상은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시가총액을 비례를 했을 때는 지금 주가가 저평가로 인식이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나리오상으로 볼 때는 나쁘지가 않은 상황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도 생각보다 많이 빠지지가 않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구간은 사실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일단은 기대보다는 실행 확인이 일단은 우선이겠죠. 왜냐하면 일단은 스토리는 좋지만 실행이 확실하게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RMAT 같은 경우는 가속 트랙일 뿐이지 허가는 아닙니다. 가속에 대한 트랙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속도를 빨리 낼 수 있는 하나의 카드가 되는 것 뿐이지 이게 허가를 내주는 것은 절대 아니거든요. 만약에 얘네들이 이 바스코스템 쪽에 대한 부분들에 실패를 하게 될 경우 그 리스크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R&D 접수라든지 임상 개시 공지가 만약에 실제로 확인이 되는 그 시점에서만 아마 value에 대한 레벨이 달라질 가능성은 높아요. 근데 그 차트라는 것 자체가 거의 6개월에서 1년 정도를 선반영을 한다라는 것을 가정을 할 때는 아마 이 두 개의 파이프라인에 지금 value를 반영을 시켜줄 여지도 충분히 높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이제 주가가 무너질 때 그때 우리는 그냥 수익을 먹고 나오면 되는 부분들이니까 어차피 우리가 이거를 그냥 죽을 때까지 계속 들고 갈 그 종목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현재는 얘네들이 가져가려고 하는 그 스토리 대비해서는 저평가라는 인식을 프레임 자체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바스코스템이나 조인트스템이 얼마나 성장성이 있고, 그리고 얘네들이 이걸 시나리오상으로 성공을 했을 때 얼마의 돈을 벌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집계적으로 볼 때 2025년 얘네들이 매출을 벌어들인 것 대비해서 이 두 개만 성공해도 거의 뭐 5배 이상의 매출을 뛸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그럼 지금 주가에 대비해서 비례를 하면 딱 되죠. 계산해보면은 못해도 2배에서 한 많이 가면 3배, 4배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계산을 추론을 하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 그럼 사실 이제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진짜로 지금 실적 프레임만 딱 놓고 보면요, 사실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실적이 너무 안 좋으니까. 뭐 네이처셀 살 것 같으면 알테오젠, 뭐 D&D 파마텍, ABL 바이오, 셀트리온 많잖아요. 다른 애들, 더 좋은 애들. 차라리 그런 애들 보지, 실적도 안 좋은데 또 리스크도 있고 굳이 사기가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도 이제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지만 작년 매출이 한 200억 정도밖에 안 나왔죠. 근데 200억인데 적자가 나왔어요. 순이익은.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예요. 근데 이게 결국에 뭐다? 얘네들은 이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주가를 움직이는 트리거 자체가. 무슨 뜻이냐? 이 종목은 지금 결국에 실적이 아니라 이 미국에 대한 일정이 주가를 결정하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조인트 스템, 이 미국 개발 트랙이에요. 작년 11월 미국 식품의약국 이 EOP 2 이후에 올해 1분기 자료 제출과 후속 논의가 만약에 계획에서 확정 이벤트로 넘어가는 그 지점이 바로 눈앞에 있는 거예요. 지금 1분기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지금 2월 달이니까 3월 달이면 1분기 끝나잖아요. 한 1개월 정도가 남았어요. 1개월 정도. 그러니까 1개월 전부터 매집이 들어가는 거죠. 이제 메이저들은 슬슬. 그러니까 지금 그 지점이 눈앞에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가 뭐냐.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을 보면은 눈에 띄지 않게 계속 흔적을 남긴다라는 거예요. 아까도 그 수급을 봤잖아요, 여러분들. 개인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팔고 있는데 기관, 외국인, 뭐 투신, 금투, 연기금 물량을 그냥 가지고 있어요. 그대로 보유하고 있거나 아니면 더 산다라는 거죠.
그 구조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제가 이 2026년 대응 자료 기준으로 볼 때 기관과 외국인의 자금 이동 흐름부터 AI 매집 단가, 모멘텀과 근거 분석, 최종 투자 시나리오, 그리고 그와 관련되어 있는 목표가까지 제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어요. 이 자료 안에다가. 그래서 그냥 보시는 것처럼 이걸 보고요. 그런 다음에 이걸 보고 최종 투자 시나리오를 보면 돼요. 이거는 이제 매집 단가를 분석을 해놓은 자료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네이처셀은 제 개인적으로 이제 테마주가 아니라 단계별로 이제 대응 구간이 나눠져 있는 종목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결국 이제 일정이 한 번만 만약에 확정이 되면요, 주가는 얘네들은 바로 반응 나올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실적으로 움직이는 애들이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직 크게 여러분들 부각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주가 보시면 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관심을 꼭 가지셔야 되는 부분들이고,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010-2794-1584로요. 그냥 도움이라고 문자 두 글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 구조 정리되어 있는 자료 기준으로 대응 구간까지 제가 전부 다 설명되어 있는 거 그대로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꼭 참고하시고, 아마 그 전에 미리 받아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그대로 대응을 하고 계실 건데, 혹시라도 아직 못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연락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앞전에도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었죠. 리스크 없냐? 리스크도 분명히 여러분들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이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꼭 생각을 해야 되는 게, 현재 적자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얘네들이 적자 구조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개발비라든지 운영비 부분들의 이 집행이 혹시라도 일정이랑 엇갈리게 될 경우에는 아마 이 자금 이벤트가 변동성을 키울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임상 자체가 통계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삼상 평균 성공률이 거의 이제 지금 통계상으로 볼 때 한 50%에서 60% 사이라고 지금 의학적 통계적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일정이 당겨질수록 그 기대가 커지는 만큼 실패 리스크도 동시에 반영이 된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시나리오별로 전망을 하게 되면은 베이스 시나리오는 이거죠. 가장 좋은 점은 내년까지 국내 허가 달성 시 연 300억 원 이상 매출 가능 시나리오가 되고요. 또 강세 시나리오도 이거예요. 바스코스템 쪽까지 만약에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500억 원까지 추가가 돼요. 그러면은 300억 원에 대한 매출, 원래 기존의 애들이 아까 얼마 내고 있었죠?
200억 내고 있었잖아요. 207억 원. 작년 실적 기준으로 207억에서 여기에 300억, 그럼 507억, 뭐 거의 한 1007억. 그럼 여기에 또 얘네들이 하는 게 올해부터 신사업 하잖아요. 신사업. 그 줄기세포, 장기보완 사업. 그럼 여기서 또 얼마나 캐시 플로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것까지 더해진다라고 하게 되면은 연간 매출액이 한 못해도 1,100억 정도는 찍힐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주가는 여기에 달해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207억 원 매출 여기에 달해서. 그러면은 1,100억 원의 매출을 내고 영업손실이나 순손실이 흑자로 만약에 돌아섰을 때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딱 핵심적인 체크 포인트는 세 가지로 나눠서 보시면 되겠죠. 첫 번째는 이 조인트 스템 쪽에 대한 부분들의 일정에 대한 압축이죠. 이 허가 일정이 얼마나 압축이 되는지 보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스코스템 쪽에 대한 부분들, 이 RMAT 쪽에 대한 부분들의 목표에서 R&D 실행으로 넘어가는지, 그 과정에서 만약에 비용이나 자금 관리가 시장 신뢰를 훼손을 시키지는 않는지 그걸 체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자금 관리에 대한 신뢰 부분들은 이 두 가지가 이제 원활하게 될 경우에 이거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고요. 그래도 일단 우리가 이 리스크적인 부분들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들이죠. 체크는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 그래서 만약에 이 세 가지의 조건들이 맞물리게 될 경우에는 네이처셀은 이제는 아마 실적보다도 뭐다? 파이프라인에 대한 부분들의 가치가 먼저 평가를 받는 국면으로 주가가 진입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아마 메이저들도 지금 이걸 보고 물량을 모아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네이처셀의 지금 당장의 뭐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만 놓고 볼 때는 사실 크게 메리트는 없지만, 제가 이제 앞서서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들, 뭐 이런 시나리오 부분들 전부 다 놓고 봤을 때 얘네들이 지금 나가려는 그 취지 자체로만 놓고 보면은 그게 나쁜 취지는 아니다. 이게 정말 잘만 되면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메이저들 수급도 이런 부분들을 좀 보고 들어오는 게 아닌가, 좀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금투 뭐 할 거 없이 다 들어오잖아요. 외국인, 기관, 투신, 사모 다 모아가는데 개인만 다 던져요 지금. 이 물량을 지금 보시면 얘네들이 다 사잖아요 지금. 얘네들이. 근데 이게 사실 그렇게 흔한 부분들이 아니거든요. 또 증거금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거예요. 없으면 이렇게 안 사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하시면 되고, 자, 마지막으로 제가 또 여러분들 좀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좀 해드릴 테니까 영상 좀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도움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좀 중요한 이야기 한 가지 좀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게 되면은, 제가 작년 9월 2일 날이에요. 작년 9월 2일 날 SK 하이닉스를 그 당시에 유튜브에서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때였습니다. 추천을 했었어요. 그때 제가 이제 이 아래 재료들을 PPT로 좀 부각을 시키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이때 당시 이제 이런 재료들로 인해서 SK 하이닉스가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상승에 대한 부분들의 기대감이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천천히 우리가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자. 그때 제가 본 거는 여러분들 느낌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 재료에 대한 구조였다라는 거예요. 결국 SK하이닉스는 레거시 반도체 가격 사이클 바닥가, 그리고 HBM 장기 공급 계약으로 변동성을 확연하게 줄였고요. 중장기 견조함을 만들어지는 그 흐름이 분명하게 2025년 하반기에 보여줬었습니다. 그 당시에 삼성전자보다 더 강하게 보여줬었어요. 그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SK하이닉스가 오히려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충분히 일어날 가능성을 체크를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분명하게 매수를 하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러고 나서 결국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고가 78만원대를 가격을 달성을 했어요. 불과 얼마 안 걸렸죠. 9월 달이면 10, 11, 12, 1, 한 4개월 정도밖에 걸리지가 않았습니다. 4개월 만에 무려 200%가 넘는 상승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 다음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도요, 작년 7월 달에 영상을 찍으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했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아래 총 6가지를 PPT로 만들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왜 가지고 가야 되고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하반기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 경기 회복, 그에 따른 로봇 투자에 대한 수요가 반등이 일어날 가능성, 그리고 일본 야스카와 기업이 작년부터 실적 회복세가 확인이 됐었습니다. 보통 로봇 쪽에 대한 부분들의 분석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야스카와 기업을 많이들 보세요. 왜냐면 야스카와 기업이 실적이 회복이 확인이 되면은 로봇 수요 쪽이 회복이 확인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지표거든요. 그래서 야스카와 기업의 실적 회복이 확인이 되면은 국내 기업들이 또 많이 움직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때가 작년에 확인이 됐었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 당시에 제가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고, 그 당시에 또 삼성그룹이랑 전반적인 협력 역시도 확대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그런 다음에 뭐 AMR부터 사족 보행 로봇, 그리고 휴머노이드까지 다양한 기술력을 이미 갖추고 있는 기업이었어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6개월선과 1년선 안쪽에서 크게 주가가 밀리지가 않고 박스권을 그려 나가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더 이상 크게 밀려봤자 손절가도 굉장히 짧고 오히려 위쪽에 먹으면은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이 굉장히 좀 넓지 않나 라고 생각을 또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금리 인하 기대가 붙었었고요. 로봇 수요 회복 지표가 붙었고 대기업 협력 확대가 붙으면서 이 세 개가 맞물렸죠. 그리고 결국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53만원대까지 상승이 들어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불과 8, 9, 10, 11, 12, 1, 뭐 무려 한 6개월 정도밖에 걸리지가 않았습니다. 그 안에 벌써 100%가 넘는 상승이 들어왔다라는 게 팩트가 되는 거죠. 결과는 여러분들 차트가 증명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 당시에 제가 마지막에도 로봇주 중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야기를 계속 하면서 계속 드렸었는데 아마 몇 분 못 잡으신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는 아마 다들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로봇주 지금 대세라는 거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시장만 봐도 로봇주가 대세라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와서 이제 문득 드는 생각들은 그걸 거예요. 아, 이제 와서 이제 늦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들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남들이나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로봇주는요, 당연히 늦었다라고 저도 생각은 합니다. 흔히 알고 있는 뉴로메카라든지 아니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유일 로보틱스 혹은 뭐 두산 뭐 이런 로봇주들은 이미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로봇주잖아요. 이런 로봇주들 말고요, 일단 베일에 가려져 있는 로봇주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베일에 가려진 로봇주가 저는 딱 하나 남아 있다라는 것을 이번에 분석을 했습니다. 제가 분석한 결과 현재 그 종목은요, 올해 실적부터요, 외형 성장, 그리고 대기업과의 MOU 협력, 그리고 그에 따른 포트에 대한 다변화 등등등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했을 때 아직 출발도 안 했다고 저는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로봇주들 다 갈 때 이 녀석 혼자 아직 못 가고 있다라는 것은 그 이유가 과연 뭘까요? 그걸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아직 언론에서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뉴로메카가 급등을 했던 것도 뭡니까? 다른 로봇주들이 갈 때 뉴로메카가 뒤늦게 갔던 이유도 뭐예요? 뒤늦게 언론에서 부각이 되면서 올라간 겁니다. 이 녀석도 제가 볼 땐 뉴로메카랑 거의 비슷한 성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뒤늦게 아마 부각이 될 가능성이 저는 매우 크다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전에 이미 우리는 뭐다? 먼저 매수를 해서 잡고 가보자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요, 아마 이 종목 조만간에 50% 이상 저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 시간도 올해는 안 걸릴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문제는 대부분 지나간 다음에서야 그걸 깨닫는다는 거예요. 그때 또 따라 들어가서 고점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고 끝난다라는 겁니다. 그때 이렇게 되면은 달라지는 거는 여러분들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확고한 관점입니다. 이 확고한 관점으로 내가 확실하게 관점을 잡고 들어가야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다음 이 50% 종목 여러분들 분명하게 궁금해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안 받으면요, 여러분들 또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시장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2794-1584번으로요. 종목이라고 두 글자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향후 이번에 50% 이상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꼭 연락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절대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 그 점도 꼭 확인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